안녕. 안녕. 여러분 지금 잠깐만. 아, 거기 11시구나. 와, 한국 지금 밤 11시죠. 여기는 지금 5시예요. 5시. 공연 공연이 지금 이제 약 1시간 정도 조금 넘게 남았는데. 그쵸, 아침이죠. 오늘 하루의 마무리, 한국은 지금 월요일이잖아요. 저는 지금 LA인데 LA는 지금 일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돌아가면, 아니, 그러니까 시차가 여러모로 안 맞아서 지금 공연 전에 잠깐 얼굴 보려고 켰어요. 어때요? 한국은 저보다 하루 먼저 살고 있는 기분 어때요? 저는 하루 늦게 살고 있습니다. 화장실이냐고요? 여기 화장실이라기보단 샤워실? 샤워실인데 약간 감성 있지 않아요? 샤워실 감성. 미래를 사는 기분 나쁘지 않아? 목소리가 좀 많이 울리죠? 대기실은 따로 있는데 뭐야, 좀 멤버들이 좀 쉬어야 되기도 하고 공연 전에 저도 그냥 잠깐 여러분들 급하게 보러 온 거라서. 오빠 명절 음식 못 먹어서 어떡해요? 그러게요. 아쉽긴 한데 오히려 좋아. 여러분들 떡국 드셨어요? 저는 미주 투어 하느라고 구정에는 떡국을 못 먹었거든요. 지금 LA 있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한 살 레벨업 하셨습니다. 저는 아쉽게도 레벨업 못해서 한 살 더 어리게 살게요. <laughs> Please come to Chile. I hope so. Really. 나 영어 잘해진 것 같아. 거기는 몇 시예요? 여기는 지금 5시, 이제 6시예요, 거의. <laughs> 영어 늘었다고요? <laughs> Really 밖에 안 했는데? 이제 마지막 공연인 건가? 맞아요. 아쉽게도 오늘이 진짜 final 쇼예요. LA 오늘 불태우겠습니다. 사실 장기간 투어가 처음 해보는 거라 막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좀 요소들이 좀 걱정이었는데 진짜 생각보다 잘, 아직 한번 남았지만 지금까지 잘 진짜 하고 있어가지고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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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듯합니다. 빨리 한국으로 와. 오늘 공연 잘하면 한국으로 돌아가고 못하면 폐관 수련하고 갈게요. 2주씩이나 하루의 마무리를 못했더니 왠지 모르게 허전한 거 있죠? 근데 진짜 미주 투어 와서 지금 여러 개의 도시를 돌아다녔지만 처음에 시차 적응을 진짜 못했거든요, 제가. 근데 이틀 지나고 하루 지나고 시차가 딱 이제 적응이 된 것 같은데 이상하게 적응이 돼가지고, 아, 좋은 건가? 아무튼 미라클 모닝이 자꾸 돼가지고 <laughs> 진짜 저 지금까지 맨날 아침 7시에 일어나가지고 할 게 없는 거예요. 눈이 진짜 번쩍 떠지는 거예요. 아침 7시에. 그래서 맨날 미라클 모닝 해가지고 아침에 운동하고 조식도 챙겨 먹고 이러니까 엄청 건강해졌어요, 몸이. 뜻밖의 미라클 모닝. <laughs> 그거 나이가 들어서. 무슨 소리예요, 저 떡국 안 먹어서 28살 1년 더 해야 되는데. 1년 꿀었어요, 저 28살. 내년엔 떡국 먹고 29살로 레벨업 해야지. 홍콩 콘서트를 기대합니다. 저도 기대하고 있어요. 맞네, 그럼 동성이랑 동갑이네. 아니죠, 동성이도 같이 떡국을 못 먹었으니까 동성이도 1년 꿀었습니다. 오늘 뭐 먹었어? 저 오늘 인앤아웃 버거도 먹고 저녁에는 북창동 순두부 먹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콘서트 해주세요. 진짜 진짜 하고 싶어요. 진짜. 제 눈 보이시죠? 진실의 눈. 진짜 하고 싶어요. 오빠 다리 안 저려? 마침 저렸어요. <laughs> 순두부 맛집이라던데 맛있더라고요. 주머니에 인앤아웃 좀 담아와. 아, 이거 챙겨놨죠. 회승이 뿌리가 안 자라? 아니, 엄청 자랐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덮어가지고 티가 안 나는 거예요. 한 손톱? 손톱 정도 자랐어요. 어? 잠깐만. 여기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렇게. 굿.
일하러 갈게요. 에? 명절 아니에요, 한국? 음, 거짓말인 것 같은데. 와, 명절에도 일하면 진짜 힘들겠다. 화이팅 하세요. 학교도 가고 일하러도 가고 화이팅! 월요병 혼내줘. 월요일. 아, 이런 거 맞들리면 안 되는데. 오빠 영어로 해줘요. 영어? Hi guys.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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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laughs> 영어로 월요일 혼내줘요. You Monday? Get out my place. <laughs> Leave me alone. 잘하죠? 근데 이거 외국분들이 보시면 오해하시는 거 아니야? 자기한테 하는 줄 알고? 아니야, 여러분 아니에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You are so cute today. Thank you. 오빠 일본어도, 일본어? えっと、アメリカにいますから、日本語、日本語めっちゃ忘れちゃう。すみません。
갓 20살인데 꼭 먹어봐야 하는 안주 추천해달라고요? 저는 사실 막 즐기는 편이 아니라서 술을 안주 잘 모르는데 저는 10번이면은 한 8번 정도는 회를 먹어요. <laughs> 회가 제일 맛있지 않아? 무난하고? 수산시장에 가십시오. 수산시장에 가면은 맛있는 거 천지예요. 한국 오면 가장 먹고 싶은 음식? 김치. 김치랑 틈새라면? 모르겠어요. 생각 안 해봤어. 생각보다 여기 음식도 맛있어서 매운 게 좀 땡기는 것 같아요. 아, 저 이제 가야 된대요, 여러분. 오늘도 LA 공연 잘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아니지만 하루의 시작 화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오늘도 참 좋았다.